만화로 행복할 수 있는 세상. 한국만화영상진흥원. 21세기는 여성들의 시대다. 아마 이 말에 많은 분들께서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사회 전반에 걸쳐서 여성들의 권리, 능력이 아주 주목을 받는 이 시대에 만화 역시 여성을 주제로 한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성들의 이야기를 주제로 한 작품 특집, 여성의 자기결정권과 관련한 만화부터 실화를 바탕으로 1950년대 여성들의 삶을 다룬 이야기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태훈입니다. 오늘은 여성들의 이야기를 주제로 한 수많은 지원사업 작품들 중에서 정년이의 작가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워낙 유명한 작품이기 때문에 이미 이 작품을 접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작품을 접하고 나서 홀딱 이 작품의 팬이 됐는데요. 정년이의 서일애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뵈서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먼저 본인의 소개를 간략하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2015년에 다음 만화 속 세상 보해라는 작품으로 데뷔를 했고요. 지금 현재 네이버 웹툰에서 정년이를 쓰고 있는 글작가 서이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이 서일애 작가님과 함께 오늘 정년이의 주요한 발췌 부분을 제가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거대한 여성 국극 무대 같아. 사람들은 여자와 남자를 연기하며 살지, 마치 국극 배우처럼. 만약 이 사실이 드러나면 언젠간 모두 무대에서 내려오겠지? 연기가 끝나지 않길 바라는 이들에게 우리는 괴물이야. 이상하고 징그럽고 두려운 존재.
괴물이라니 말씀이 쪼까.
남자를 연기하는 건 네 생각보다 훨씬 더 힘들 거다. 하지만 내가 보장하지. 이건 정말 재미있단다.
네. 자, 정년이의 주요한 한 부분을 발췌해서 서일애 작가님과 함께 대사를 이야기해봤습니다.
사실은 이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이 작품을 이제 읽기 시작을 했는데 단숨에 밤을 새워가면서 작품을 읽어나갈 정도로 아주 그 긴장감과 캐릭터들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작품을 구상하시게 된 어떤 출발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 친구가 알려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국문과를 나왔는데 국문과 학생이라면 좀 읽는 책이 있어요. 한국문학 통사라고 상고시대부터 아주 근현대 문학까지를 다 정리한 책인데요.
네.
그래서 여성국극이 이제 한 줄이 나오는 거예요. 여성들끼리 모여서 이런 창극을 한 적이 있다라는 게 그 친구가 너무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찾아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자들끼리만 모여서 창극을 했다는 것도 너무나 재미있는 요소였고, 여자들끼리 모여서 숙소 생활을 했다는 거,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인기가 엄청나게 많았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고요. 그렇게 인기가 많았다는데 돈을 막 가만히로 벌었다고들 하는데 채 100년도 되지 않는 시간이 흘렀는데 모두가 잊고 있다는 게 저한테는 좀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배경도 그렇고 소재도 그렇고 잊혀졌다는 위치도 그렇고 반드시 웹툰으로 좀 만들어 보면 좋겠다.
셰익스피어가 있었던 영국에서도 사실은 이제 무대에서는 여성 배우들이 보기가 쉽지 않고 남성 배우들 중심의 연극이었고, 가까운 일본만 해도 이제 가부키 같은 경우도 거의 남성 중심의 어떤 그 배우들로서 꾸며지는 그런 연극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오직 순수하게 여성들로만 이루어진 극이 있었다는 거. 자, 여성 국극의 존재를 안다는 것과 그것을 작품의 소재로 삼는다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여성 국극의 존재를 알고 난 뒤에 그것을 이제 조사를 하셨을 텐데, 단지 여성들이 연기한다 하는 것 이외에도 아, 이 소재를 꼭 다뤄야겠다, 나의 어떤 중심 주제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소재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셨던 지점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그게 여성국극이 여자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편하게 접근을 처음에는 시작을 했고요. 말씀하신 부분처럼 소재로 접근하는 것과 역사에서 존재했다는 걸 아는 건 너무나 다른 일이었는데, 소재로 접근했을 때 가장 재미있었던 부분은 모든 배역을 여자가 연기하기 때문에 여성이 남성을 연기할 때 생기는 그런 젠더 갭 같은 걸 다루는 것이 저한테는 되게 흥미로웠어요. 남성처럼 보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연기 지점들을 계속 관찰하시고, 고민해 나가는 그 과정들을 지켜보는 것, 그게 저한테는 되게 재미있었습니다.
고민해 나가는 거, 관찰하고. 마치 우리가 그 패왕별희를 봤을 때 장국영 배우가 여성을 연기하기 위해서 고뇌하는 것 같은 것이 이제 반대 입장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또 여성의 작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이 있었다.
아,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소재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이제 구체적인 어떤 세계를 만들고 그 안에 캐릭터와 이제 구성을 짜야 되는데, 이 작품이 굉장히 흥미로운 것은 이제 도입부의 출발부터 우리의 예상을 깨고 낯선 곳에 시작됩니다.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 여주인공이 등장을 하는데 노래를 부르면 물건을 사주겠다 하는 제안에 노래를 부르고 그 노래를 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이제 새로운 이제 사건 속으로 주인공이 이제 빨려 들어가는 이런 어떤 구성을 가지고 이제 출발을 하게 되거든요. 이런 구성과 또 굉장히 그 돌출적이면서도 매력적인 이 정년이라고 하는 그 캐릭터를 생각해낸 어떤 계기가 있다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을까요?
여성국극이 있던 시대가 그렇게 부유한 시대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50년대.
전쟁이 바로 끝난 정도의 시대.
네, 맞아요.
네.
전쟁 전후 시대이기 때문에 부유한 사람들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은 들지 않았고요. 주인공의 출신지는 무조건 전라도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했어요.
네.
왜냐하면 여성국극을 초기에 만드신 많은 여성 명창분들이 전라도 출신이셨고,
사실 이제 조선시대부터 예인들의 고장을 이제 주로 전라도 쪽으로 많이 우리가 보고 있죠.
네, 맞아요. 등장인물이 구체적으로 목포에서 출발하게 된 건 좀 바닷바람 맞는 친구였으면 좋겠더라고요.
네.
어딘가로 떠나는 친구이고 하다 보니까 항구 도시인 쪽이 훨씬 이미지적으로도 잘 어울릴 것 같았고, 또 이 친구가 우당탕탕 성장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었기 때문에 장사를 하는 친구, 억센 면이 있는 친구 이랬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표현이 좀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약간 왈패 아지매 같은 그런 느낌의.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자, 이 작품을 읽어 나가면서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작가님은 이 이야기를 구상하시면서 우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을까? 단지 힘든 시절에 살았던 어떤 재미있는 소재, 이것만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렇게 긴 호흡의 작품을 만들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희 어머니 얘기부터 좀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엄마가 제가 웹툰 하는 걸 되게 싫어하셨어요.
네.
얘가 계속 일은 하고 있다고 하는데 계속 집에만 있고 출퇴근을 안 하고 집에만 있고, 저희 어머니 평생의 소원은 저를 선생님으로 만드는 거였거든요.
<laughs> 부모님들 그렇죠, 대부분.
<laughs> 네. 그래서 반대를 하셨는데 정년이를 읽고 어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생각을 잘못했던 것 같다. 너가 되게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과 용기를 주는 얘기를 하고 있구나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게 제가 이야기를 쓰는 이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년이라는 어떤 천방지축 부딪히는 친구가 뭔가를 계속해서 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원동력이 무엇일까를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고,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독자들에게 무엇인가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라는 것. 힘든 순간을 거치고 있고 또 좌절한 누군가에게 용기가 필요할 때 이 작품이 그 용기 하나로서 좀 기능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그래서 많은 독자들이 이 캐릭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엄마에게 반항적이지만 엄마에 대한 사랑을 누구보다 많이 <laughs> 가지고 있고 자존심은 상하지만 자신의 실력이 모자라다는 걸 알았을 땐 두말없이 무릎을 굽히고 그 밑으로 들어갈 줄도 알고, 그리고 강한 것뿐만이 아니라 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 나갈 수 있는 이런 캐릭터가 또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네, 그렇죠. <laughs>
작가님은 앞서서 어머님은 이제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어린 시절부터 작가가 꿈이셨습니까?
네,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취미로 소설을 계속 썼었고 한 초등학생 때부터 소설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고등학생 때도 계속 소설을 썼어요. 그리고 대학교에 진학을 해서도 소설을 썼는데 소설을 계속 쓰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어요. 그리고 내가 쓰는 이야기는 소설의 형태로 읽힐 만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웹툰으로 이렇게 좀 오게 됐죠. 네.
이번에 이제 지원이 그 여성 이야기에 이제 지원이 됐습니다. 근데 저는 한편으로 조금 다르게 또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이런 카테고리가 필요한 지금의 시대가 여전히 어떤 성평등에 대한 것이 올바르게 자리가 잡혀 있나? 사실 남성 이야기 특집은 없잖아요.
네네.
아직도 여성들이 사회적 어떤 소수이며 또한 그 차별 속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어떤 카테고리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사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 정년이가 내포하고 있는 것은 단지 여성이라는 것뿐이지 그 메시지는 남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작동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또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네.
어떠세요? 이 카테고리 안에 갖춰진 어떤 작품이라는 것이 조금 속상하게 느껴지실 것도 같고 약간 불만이 또 있을 것도 같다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되는데. 네.
저는 또 서울 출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방 출신에, 그리고 저는 집안이 좀 가난했었고 부모님도 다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고 그런 계층의 아래쪽에 해당한다는 나의 위치를 찾아나갈 때 그런 게 좀 자존심이 상하는 거죠. 내가 정말 소수자인가라는 그런 것들이 있었죠. 하지만 절대적으로 내가 아래에 있다는 건 맞고 아직도 여성 대상 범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데이트 폭력이라든지 불법 촬영 같은 문제들, N번방 사태 같은 것을 지켜보았을 때 과연 우리가 <laughs> 여성 카테고리를 없앨 수 있느냐라고 하면 아닌 것 같은 거죠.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거.
네, 네. 그래서 이 카테고리가 왜 있는 것일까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봐야겠죠, 우리 모두가. 네.
그렇죠. 나는 비록 아닐 수 있지만 전체 집단으로서의 여성은 분명히 아직 사회적 소수자 위치에 있다는 걸, 여기서 소수자라는 게 이제 약자의 위치에 있다는 걸 이야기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년이 드라마화 됩니까? 이거 이야기 많던데요. 영화나 드라마화 <laughs> 된다는 이야기.
네, 일단 드라마는 네, 되고요. 진행이 아직 막 착착착 되고 있는 건 아니어서 뭔가 드릴 말씀 많지 않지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네.
자, 2차원에 있었던 이 주인공이 드디어 3차원으로 등장하는 것을 저희가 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성들의 이야기를 주제로 한 작품, 그중에서도 정년이를 살펴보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끝으로 이제 서이레 작가님께서 이 책을 이제 이 웹툰을 만나게 될 독자들에게 나의 작품을 이렇게 봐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무리 인사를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모쪼록 재밌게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작품은 어쨌든 재미가 있어야 좀 손이 가는 것 같거든요. 이 이야기를 읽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마음을 먹게 될지는 제가 터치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재미만큼은 보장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즐거운 마음으로 가볍게 그리고 또 무겁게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가님의 의도와는 별개로 제가 너무 정치적 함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작품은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아마도 첫 장을 펼치시면 그 마지막 화까지 단숨에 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비로소 작품이 남겨놓은 이야기를 이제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는데 어떤 영화평론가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위대한 영화는 극장을 나서면 시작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마지막 장을 덮으면서 정년이에 대한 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길 마지막까지 좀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즐거운 이야기 또 의미 있는 이야기 나눠주신 서이레 작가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